칼국수를 시원하고 맛있게 끓이는 게 고민이신가요? 맛나요리가 한 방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칼국수 맛있게 끓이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칼국수 사 인분 오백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요 칼국수에 이것이 들어가서 너무 맛있는 칼국수를 끓일 거예요. 요즘 보면은 우리가 외식을 하려면 칼국수 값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칼국수 두 분이 나가서 안 드시면 집에서 해서 드실 때 네 명이 아주 배부르게 맛나게 영양가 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념장부터 만들어 놓을게요. 아무래도 양념장이 또 맛있어야지 또 칼국수는 또 맛있잖아요. 부추를 약간만 준비를 했습니다. 부추가 없으시면 쪽파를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대파를 사용을 해도 돼요. 네, 부추를 이렇게 쫑쫑 썰어서 넣어주고요. 그리고 마늘을 한쪽을 준비를 했어요. 마늘을 곱게 다져서 넣어주세요. 홍고추를 자그마한 거 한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 등분으로 갈라서 쫑쫑 썰어서 넣어줘요. 네, 그리고 청양고추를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혹시라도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 청양고추 안 넣으셔도 됩니다. 국간장을 넣어주겠습니다. 국간장을 반 컵의 분량을 넣어줄 거예요. 저는 집간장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집에서 만든 간장을. 네, 이렇게 반 컵을 넣어주세요. 통깨를 갈아서 깻가루를 두 큰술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장을 해 놓았습니다. 당근을 반 개 백삼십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당근을 고온 체에다가 이렇게 채를 채칼에다가 썰어주세요. 네, 요 정도 되게 이렇게 채를 다 썰어줬고요. 이렇게 한쪽에 주세요. 그리고 양파를 백 그램 정도 준비를 해서 자그마한 거 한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양파를 채를 썰어주세요. 네, 이렇게 채를 썰어 놓았고요. 부추를 이백오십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부추가 들어가면은 건강에도 좋고 맛있겠지요. 부추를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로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마늘을 네 쪽을 준비를 했어요. 마늘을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홍고추를 한 개를 준비를 했어요. 홍고추를 네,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그리고 청양고추를 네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라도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 청양고추는 안 넣으셔도 됩니다. 네, 청양고추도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주세요. 네, 재료는 다 준비를 했는데요. 네, 가장 핵심적인 칼국수에 들어가는 재료. 네, 이게 어떠한 것일까요? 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칼국수에 들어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핵심적인 재료, 바로 이, 이 속에 있어요. 무엇일까요? 짜자잔! 네, 바로 동죽입니다. 제가 요거를 이 킬로그램을 샀는데요. 제법 많지요? 네, 이 동죽은 또 지금 제철에 먹으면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동죽의 효능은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원기 회복에도 아주 최고예요. 그래서 칼국수는 면이지만 이 동죽을 같이 해서 칼국수를 끓여 먹을 때에 우리의 몸이 아주 건강하게 되겠죠. 그리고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데요. 그리고 빈혈 예방에 좋고요. 특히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칼슘이 풍부하기 때문에 뼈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네, 그러면 이 동죽을 이제 씻어 볼 건데요. 보통 보면은 이제 우리가 조개나 아니면 바지락이나 이런 거 해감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시잖아요. 해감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해감이 아주 깨끗하게 씻어서 세척이 되어서 해감이 되어서 오는 거기 때문에 힘들게 해감 안 된 거 사서 끓이실 필요 없어요. 해감되고 깨끗하게 씻어 놓은 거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동죽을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디에서? 맛나요리 몰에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얼마나 깨끗한지 한번 물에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거를 넣어주세요. 한번 소금을 넣어서 얼마나 깨끗한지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빡 문지른 다음에 물을 받아 볼게요. 얼마나 깨끗한지. 보세요. 깨끗하지요? 그래도 더 깔끔하게 씻으시려면은 더 깔끔하게 씻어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한 번만 헹궈서 그냥 사용을 하겠습니다. 칼국수를 끓일 냄비에다가 동죽을 넣어주세요. 물을 이 리터의 물을 넣어줍니다. 청주를 반 컵만 넣어주겠습니다. 천일염을 한 큰술을 넣어줘요. 이렇게 해서 불에 올려놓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끓이는데 넘치는지 봐야 돼요. 끓기 시작을 하면 불을 빨리 낮춰줘야 돼요.
여기 이제 끓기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거품이 나면서 이게 넘치려고 해요. 이럴 때 이제 뚜껑을 열어주고요. 그냥 끓여주세요. 또 청주를 넣었기 때문에 냄새도 안 나요. 맛있는 냄새만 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동죽이 이렇게 입을 쫙 벌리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칼국수를 넣어주면 돼요. 네, 이렇게 동죽이 지금 이렇게 끓고 있는데요. 네, 불을 일단 약한 불로 해놓고 넘치니까 여기 이제 국수를 씻을 건데요. 국수를 이렇게 가루가 붙지 말라고 이렇게 가루를 많이 이렇게 묻혀 놓았잖아요. 그래서 이대로 하면 국물이 탁해요. 그래서 물을 부어서 한번 헹궈줘요. 이렇게 헹궈서 바로 삶아줄 거예요. 지금 물이 끓고 있는 데에다가 이렇게 국수가 덜러붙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한번 젓가락으로 저어주고요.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을 넣어주고요. 면이 이제 이렇게 끓기 시작을 하면 양파를 먼저 넣어주세요. 양파를 넣어주고 또 당근도 넣어주세요. 면이 다 익으면 부추를 넣어주세요. 청양고추하고 홍고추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끓이면 아주 맛있는 동죽 칼국수가 완성이 되어져요. 맛있는 동죽 칼국수를 지금 푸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남편하고 맛나게 먹을 건데요. 네, 맛있는 동죽 칼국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까요? 아, 정말 맛있겠죠? 네, 면발이 정말 쫄깃쫄깃할 것 같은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요. 밖에 나가서 외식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아, 동죽이 정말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어때요? 동죽이 해감이 너무 잘 됐죠?
그렇네요. 깨끗하네요.
네, 뭐 씹히는 거 전혀 없죠?
멀어졌고 씹히는 네, 전혀 없어요. 그 동죽이 바지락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바지락보다 맛있죠? 그러니까 알도 통통하니 지금 먹으면 딱 좋아요. 근데 맨날 이제 이걸 또 칼국수 해달라고, 동죽 칼국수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맨날 해주죠 뭐. 맛있다 하니. 양념간장을 약간 싱, 싱겁다 싶으면 양념간장 약간만 넣어도 돼요.
네, 아, 좀 싱겁네.
네, 국물을 먹어볼게요. 아, 국물이 너무 진해요.
국물이 칼칼한가요?
네, 칼칼하네요. 그리고 맛있어요. 해운대에서 먹은 유명한 칼국수 집보다 더 맛있네요.
아, 그 무슨 점 일이라고 하는 칼국수?
음.
네, 그렇죠. 네, 비싸요. 밖에서 먹으려면. 근데 오늘 지금 이만 원으로 온 가족이 지금 맛있게 먹고 있어요.
국물이 확실히 맛있네요.
진하죠, 국물이.
너무 진하고,
이 면은요, 감자면이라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꼬들꼬들하면서 맛있습니다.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하죠.
네, 쫄깃쫄깃하고, 네, 진짜 수타면 같네요.
네. 와, 땀을 뻘뻘 흘리면서 칼국수 한 그릇을 다 먹었는데요. 오늘 칼국수 맛있게 끓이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하세요.